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이라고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허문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죽음을 각오해야 할 정도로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사사기 6장 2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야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기보다 바알과 아세라를 중요하게 여겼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심각한 문제일 수밖에 없었죠. 사사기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악을 행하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어야 할 고통의 문제는 뻔했습니다. 그럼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기드온이라는 인물을 들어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바알 제단은 기드온의 집에 큰 수익을 안겨다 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집안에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허물었습니다. 아버지와 가족들로부터 받을 비난 때문에 밤에 아무도 모르게 제단을 허물었던 것입니다. 밤에 제단을 허물면 자신이 한 행동이 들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는 바알 제단이 허물어진 것을 보고 몹시 분노했습니다. 또한 성읍 사람들 역시 그 광경을 보고 더 격렬한 반응을 쏟아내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바알 제단이 허물어진 것을 보고 분노했던 사람들, 나무로 만든 바알과 아세라상이 찍혀나가고 태워진 것에 분노했던 사람들은 다름 아닌 이방인들이 아니라 므낫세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알의 제단이 허물어진 것을 보고 분개하고 있었던 것이죠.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들이 왜 이렇게 분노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금전적인 문제? 당장 자신들에게 불이익이 다가왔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유혹에 빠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을 가져다 주고 금전적으로 이익을 가져다 주는 문제라면 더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청년들하고 교제하다 보면 가장 많은 고통을 토로하는 문제가 세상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기가 점점 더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 내용들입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자면 세상은 참으로 힘들고 고단한 것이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는 바다에 빠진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져내시면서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의 헬라어 원문은 어찌하여 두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로 번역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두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믿는 마음과 믿지 않는 마음이 뒤섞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느냐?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한쪽은 크리스천으로 살아가지만 또 다른 모습은 여전히 손해보기 싫어하고 세상의 쾌락과 만족에 살아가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 두 마음을 품는 것은 바로 이러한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므낫세 족속의 문제는 두 마음을 품다, 바로 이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자신에게 금전적으로 이익이 되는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섬기는 두 마음, 바로 이것이 큰 문제였던 것이죠. 더 높은 가치를 붙잡기 위해 상대적으로 낮은 가치를 포기하는 것을 가치 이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천들은 더 높은 가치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세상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과감히 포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기드온이라는 이름에는 잘라버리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어 버린다는 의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과거의 삶을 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할 오늘을 알리는 이름인 것이죠. 기드온의 적은 표면적으로 미디안 족속이었지만 진짜 적은 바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찍어버린 후 기드온은 바알과 다투는 자라는 의미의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사기 6장 32절입니다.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우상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었던 기드온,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등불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주시는 거룩한 비전과 소망을 위해 오늘도 끊임없이 달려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미디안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보며 저의 문제를 깨닫습니다. 내 안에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잘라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